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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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왜 계속 안녕하?
양동이 이분은 이수지입니다. 정말 못생겼죠?
아니, 야.
안경이 왜 붕붕 떠있지?
어쩌라고. 아, 원래 이래. 이거 최신 안경이라고 있어.
최악의 안경?
응, 맞아. 최악의 안경.
호시노 아이인 줄 알아요.
최애의 아이 안경. 아, 떨어졌다.
아, 진짜.
에헤.
아, 이렇게 답답한 친구들 이렇게 친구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어쩌라고. 아니, 친구야.
아,
<laughs> 나 핸드폰으로 해서 그래.
저기요, 뭐 하세요? 지금 똥 싸는 중이에요?
아니, 무슨 말이야. 더러운 소리 하지 마.
야, 네가 못하잖아.
뭐더라.
근데 나는 아이패드를 못하고 나는 핸드폰을 하고 너는 아이패드인데.
아?
여러분 진짜 짜증나죠? 여러분 저였으면 진짜 짜증날 거예요.
<laughs> 홍 박사님을 아세요? 이것도
따단 딴딴따 호호호.
잠시만, 우리 춤춰드리자.
아저씨. 어?
우리 이거 타워 그만하고 우리 춤춰드리자.
그래.
감정 표현 들어가서. 아, 알, 뭐야? 어떻게 춤추지? 아,
아, 저기 여러분 진짜 짜증납니다 오늘.
아, 우리 그냥 나갈까?
나가자. 그냥 인사만 드리고 안녕.
안녕. 안녕. 아, 잠시만.
되긴
이분은 많이 봤던 얼굴인데.
그러게.
아, 안녕하세요.
아, 또 아니 이거 옛날 가인님이 하던 캐릭터 아닌가? 근데 이 얼굴은 다를 수 있구나. 표정은. 혹시 가잉을 아세요? 아니 가잉님을 아세요?
가인님이 누군데요? 저 홍박사님을 아세요만 아는데.
따부 친구.
모르는데.
안녕하세요, 따부예요.
아, 가인님 알죠.
가잉이다.
우리 빙빙 돌기만 하고 있어요. 아, 다시 하나, 둘, 셋, 찰칵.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지마양이 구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수지고양이입니다. 야, 너 이름 말해.
안녕하세요, 양동이입니다.
아니, 신기하게 얘 캐릭터도 거의 똑같고, 봐보세요. 캐릭터도 거의 똑같고, 이름도 똑같고, MBTI인데 저도.
<laughs> 야!
갑시다.
네. 여러분들, 혹시 이거 모르라나?
네.
이 친구가 좀 못해가지고 좀 봐주세요, 여러분.
아, 무슨 말이야. 나 4년 차야.
야, 4년 차인데 어떻게 아이패드 말고는 왜 못하니? 너 핸드폰을 잘 못하잖아.
나 핸드폰 해본 적이 없어. 없어, 많이. 그래서 떨어지는 거야.
아이패드랑 핸드폰이.
야, 너 옆에 와. 나 옆에. 내 옆에 안 오면 너,
아, 맞아. 또 사용해야 되잖아.
너 없으면 너 얼굴이 안 보여. 너.
여러분, 제 이거 벽돌 이 캐릭터는 그냥,
아니, 이걸 왜 내 유튜브에 놨냐고.
에?
나 이거 죽는다, 100%. 안 죽나? 안 죽나?
아, 진짜 답답해 죽겠어.
머리 겁나 예쁘네. 해.
여러분들 봐주세요.
우와, 4분 30초나 지났어.
저는 못 오,
32초?
우리 지금 유튜브 찍는 거예요.
아, 알고 계시지.
난 기본 나와서 가야지 사다리는 빼고요. 아,
아, 우리 홍박사님으로 여기 가볼까?
그래, 가보자.
아, 맞다. 이거 영상 좀 길어요. 죄송합니다. 이게 8분 영상이어서, 그룹 가입해주고 틱톡에 홍박사 타워를 영상 올려주시면 추천을 통해 로벅스? 근데 싫은데. 죄송합니다.
아,
스무스하게 여기까지 왔어요. 아, my God. My God. 아, 잠시만. 이거 저한테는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그냥 여기서 멈출게요. 안녕. 아, 야, 너 떨어져 봐.
여러분들 이 타워는 좀 어려워가지고 못하겠어요, 여러분.
혹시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네?
뚱딴딴. 이거 어떻게 뛰어가는 거냐면, 홍 박사님을 아세요라고 치면 되기도 하겠지만, 사요나라 타워 들어가서, 유행인 사요나라 타워에 들어가서 그 홍 박사님을 아세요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 들어가면 돼요. 아, 빨리 와. 영상 안녕히 계세요.
야!
야,
왜? 나 끊으려고 해.
우리 같이 있어야 돼, 우리 또. 왜냐하면 나 구독자 늘려면 너 사용해야 돼.
어?
너 구독자 많잖아.
어.
그러니까 너 유명하니까
응.
구독자 나 올리려면 너 사용해야 돼.
왜? 아, 그래, 알겠어. 아, 그럼 양동일이라고 쓰면 나올 텐데, 강아지 사진으로 돼 있어요. 그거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수지고양이도 많이 눌러주세요.
근데 161을 넘지 말게는 해주세요. 네.
왜?
이게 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빨리, 빨리. 끝난 영상 찍어. 일로 와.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수지고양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양동이도.
안녕.